안녕하세요. 분양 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편한 세상 평택 라씨엘로 2-1블록 분양 담당 팀장으로 와 있습니다. 분양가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라씨엘로는 84A 타입하고 B 타입하고 59 타입이 있어요. 4억, 제일 비싼 게 4억 5,270만원. 그 밑에 공급 확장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계약금은 10%고요. 중도금 60% 무이자입니다. 문의 전화는 1688-8948이고요. 화양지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여기 이제 모델하우스 내부고요. 여기는 저는 저 현대짱 공인중개사, 전 현대짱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였었고요. 한국지방발전연구원입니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고 유튜버고 경제학 전공했고요. 경력이 18년째입니다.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공급 측면에서 지금 어려움을 겪으면서 물가가 상승하고, 유가가 오르면 물가가 오르니까요. 물가가 오르면서 미 연준이 이제 이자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돼가고 있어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회의감을 느끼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결과적으로 봐서 이 평택의 화양지구 라씨엘로와 하이센트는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분양이 잘 되고 있고, 아파트이니까 부동산 중에 유일하게 경기를 잘 안 타는 게 아파트입니다. 특히 분양하는 아파트는 계약금 10%만 내면은 입주 때까지 돈 들어가는 것이 없잖아요. 60% 무이자니까요. 그래서 1688-8948입니다. 평택시와 양주시 그리고 안성시, 동두천시 이런 데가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조정 대상 지역에서 풀렸어요. 그래서 분양 자격이 완화됐고 중도금 뭐 이런 대출 같은 게 많이 완화된 상태고요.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이런 면에서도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규제라는 게 이제 경제 흐름을 끊어놓기는 하는데 이 아파트는 경기를 많이 안 타는 그런 종목이에요. 부동산 중에. 그래서 제가 여기 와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잘 팔리고 있는 거고, 하이센트는 많이 팔려서 이제 저층 위주로 남아 있고요. 라셀로는 아직 로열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1688-8948 문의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분양 받고 여러 가지 이제 설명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면은 두렵지 않은데 모르면은 무섭잖아요. 지금 언제가 저점인지, 또 언제가 경기가 풀릴 건지, 언제 환율이 내려갈 건지, 언제 물가가 내려갈 건지, 언제쯤 이자율을 내릴 것 같은지, 이런 게 이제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유닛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화양지구는 84만 평 정도 되고요. 여의도가 한 88만 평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여의도 면적보다 약간 작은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민간 도시개발 사업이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84A 타입입니다. 전번에 한번 봤는데요. 이게 이제 제게 순위가 내려가지고. 자, 1688-8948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제가 저평가된 물건, 앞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들을 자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 잘 발굴하는데 힘이 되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그냥 걷는 거 아니고 앉아서만 해도 여기가 힘이 생기는 운동 그런 거 찾아서 하셔야 돼요. 저도 저 어머니 저보다 크시다.
예, 큰 방입니다.
아니 저인데 이러면 나이 먹으면 빠질까 아니고.
이게 이제 분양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파는 시점도 중요하고, 집집마다 이제 재테크에 대해서 익숙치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으신 분들, 그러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거나 부동산에 대해서 익숙치 않으시면 1688-8948 박석순 팀장에게 전화 주세요. 5분이 넘어가니까 이제 이거 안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부동산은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불로소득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이제 부의 재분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오시면은 이것저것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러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참 불평등하고 불공평한데 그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대처를 해야 되니까, 그래도 제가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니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다른 분들
전체적으로 이제 이게 잘 나왔어요. 그죠? 깔끔하고. 여기가 좀 라씨엘로가 더 넓어 보이네, 느낌이 하이센트보다요. 그렇죠. 약간 넓나? 제가 이제 여기 관계자들에게 정확하게 물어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실 때 이게 예약제 담당제니까요. 박석순 팀장에게 전화주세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